노아의 아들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들이 아이들을 낳음으로 인류는 70개의 종족으로 번져갔습니다. 이로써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축복한 노아 언약의 약속이 성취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생육과 번성이 하나님의 축복인 거예요. 또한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인 거예요. 따라서 결혼과 자녀 출산이야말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대를 주셨고 이제 우리를 통하여 그곳을 채우길 원하세요. 홍수 이후에 비어있던 이 땅이 새로운 인간의 출생으로 인하여 다시 풍요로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노아의 건강한 세 자부들을 통하여 새로운 창조 사역을 이룰 창조의 주인공들이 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정들도 적막하게 비어있는 곳이 아니라 자녀 출산을 통하여 풍요롭고 아름답게 채우시기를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출산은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우리 가정에서 태어나는 거예요. 가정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거예요. 그리하여 하나님의 교회도 확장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마다 출산의 축복, 생육과 번성의 축복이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인류의 번성을 위하여 야벳의 자손을 축복하셨고 함의 자손을 축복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약속의 자녀인 셈의 자손을 축복하십니다. 21절부터 나오죠? 우리 다 같이 21절부터 우리 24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셈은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요 야벳의 형이라. 그에게도 자녀가 출생하였으니 셈의 아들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요 아람의 아들은 우스와 훌과 게델과 마스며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으며. 여러분, 가장 중요한 택자 계열인 셈의 후손이 나열되고 있어요.
그러나 택자의 계열은 셈의 후손 안에서도 갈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르박삿과 에벨과 벨렉으로 이어지는 것을 유심히 살펴봐야 됩니다. 먼저 생각해 볼 것은 우리가 앞주에도 언급했지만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셈은 야벳의 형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미 말씀드린 대로 여기서 형은 형제를 가리키는 것으로 형인지 아우인지는 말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원문에는 세 단어가 이렇게 나열되어 형제, 야벳의 그리고 그 형 이렇게 나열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직역하면요, 그 형 야벳의 형제 셈의 아들들이라 이런 뜻이에요. 즉 여러분 셈은 형인 야벳의 형제다 이렇게 원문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히브리 성경을 몇 세기입니까? 기원전 우리 예수님 오시기 전에 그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한 2세기 정도의 그 히브리어 성경을, 구약 히브리어 성경을 70인역이라고 그래요. 70인역에는 정확하게 그의 형 야벳의 형제가 셈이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대표적인 영어 성경인 NIV 성경이나 King James Version을 보면 동일하게 표현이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앞주에는 그 혈통적으로 셈이 말째고 야벳이 첫째고 함이 둘째라고 했는데 조금 제가 더 연구를 해보니까 야벳이 첫째인 것은 오늘 본문이 정확하게 보여주는 것이고 둘째가 셈이에요. 그래서 제가 잘못 언급한 것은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부분이 또 11장에 가면 셈의 족보가 따로 나오거든요. 거기에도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분 11장에 10절을 한번 보십시오. 거기에 보면 여러분 앞에는 노아의 아들들의 족보고 지금은 셈의 족보가 따로 있는 거예요. 거기 10절에 보면 셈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셈은 100세 곧 홍수 후 2년에 아르박삿을 낳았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아르박삿에 대해서 오늘 본문이 뭐라고 돼 있었어요? 방금 읽은 내용을 보면 홍수 후 2년에 낳았다. 그리고 그때가 셈의 나이가 100세였다고 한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미 이제 노아 홍수 사건을 다 다루었지만은 여러분, 노아가 세 아들을 낳았다고 기록된 것은 500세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다. 그렇게 돼 있었고요. 그 다음에 홍수는 600세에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홍수 때에 셈의 나이가 100세인 거죠. 그런데 방금 읽은 구절에는 셈의 나이가 100세 되던 해는 홍수 후 2년이라고 언급되었기 때문에 모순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여러분 자연스럽게 야벳이 형인 걸 보여주는 거예요. 야벳이 형이어서 홍수 때 야벳이 100세예요. 그리고 모든 홍수 사건이 지나고 이제 2년 이후에 셈이 아르박삿을 낳는데 그때는 셈은 100세, 야벳은 102세니까 2년 터울로 셈이 동생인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서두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셈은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다. 여러분, 셈을 소개할 때에 에벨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이유는요, 에벨이라는 이름이 굉장히 중요해요. 에벨이라는 이름에서 히브리인이라는 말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셈은 히브리인 모두의 조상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드러내려고 했던 거예요. 여러분, 저자 모세는 셈의 족보를 통해서 특히 에벨 온 자손, 히브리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사가 성취된다는 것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에벨 즉 히브리인은 건너다라는 뜻이 있어요. 아브라함이 가나안으로 이주하기 전에 유프라테스 강 건너편에 살았던 것을 표현하고, 동일하게 이것은 믿음의 후손들이 유브라데 강을 건너게 될 것을 또한 예언하는 구절이기도 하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의 구속사에서 대표적인 주역으로 등장할 셈 족속들은 유프라테스 강을 건너온 아브라함의 자녀들인 히브리인들이 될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노아는 셈의 자손들이 여인의 후손의 줄기를 이어갈 것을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노아가 개인적인 판단과 감정으로 임명한 게 아니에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직접 임명하심으로.
셈의 자손들은 인류 구속사를 이끌어갈 사명자가 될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의 계보를 통해서 성경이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의 선택이에요. 아담에게는 세 무리의 자손이 있었죠. 아벨이 죽고 나서 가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셋이 태어났고요. 그리고 그 외에 형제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하나님은 셋의 계보를 선택하십니다. 셋의 계보를 통하여서 태어난 노아에게서 인류를 다시 시작하셨습니다. 노아에게도 셈과 함과 야벳 등 세 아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셈의 자손을 택하셨습니다. 셈에게도 두 무리의 자손이 등장하는 것을 본문이 오늘 족보를 통하여서 보여주는데요. 여러분, 본문에 나오는 중요한 이름 둘이 나옵니다. 에벨에게는 벨렉과 욕단 두 아들이 태어났다는 것과 하나님은 이 중에서 벨렉의 계보를 택하셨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25절부터 보면 거기 그렇게 되어 있죠? 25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25절 다 같이 시작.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때에 세상이 나뉘었으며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그리고 욕단에 13명의 자손이 나오죠. 알모닷, 셀렙, 하살마웻, 예라, 하도람, 우살, 디글라, 오발, 아비마엘, 스바, 오빌, 하윌라, 요밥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히브리인의 조상이자 이 이름의 어원이 된 에벨이 벨렉과 욕단을 낳은 거예요. 여러분, 벨렉의 이름 뜻이 분리, 나눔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아주 중요한 구절 내용을 서술하고 있어요. 이때 세상이 나뉘었다라고 했는데, 여러분, 이것은 바로 이때에 바벨탑 사건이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벨렉의 후손은 이제 오늘 본문에서 멈추고 창세기 11장 18절 이하에 다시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놀라운 이름이 등장하죠. 그의 5대 손으로 이스라엘의 선조인 아브라함이 출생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이 땅 가운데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셨어. 이 땅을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이 땅 가운데 새로운 백성을 만드실 것입니다. 따라서 셈의 계보는 택자의 계열과 비택자의 계열로 다시 나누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욕단의 계보가 있고요, 벨렉의 계보가 구분되는 거예요. 욕단의 비택자의 계보는 욕단에서 요압까지로 오늘 본문 26절에서 30절에서 소개됩니다. 그리고 벨렉의 택자 계보는 벨렉에서부터 아브라함까지로 오늘 본문에 섞여 있지 않고 따로 떼어내어서 소개되는데, 여러분 11장이 이제 원시 역사의 마무리이고 여러분 족장사의 시작인데 11장 18절부터 26절에서 소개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벨렉의 택자 계보와 욕단의 비택자의 계보가 나누어지는 것을 보면서, 아, 벨렉의 계보는 어디로 갔을까? 욕단의 계보는 어디로 갔을까? 여러분, 욕단의 계보는 바벨탑 사건에 이어지는 거예요. 욕단의 자손들이 원래 비택자의 계열인 함의 자손들이 세운 바벨탑 사건과 섞여버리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벨렉의 자손은 따로 떼어내어서 이제 11장 마지막 부분에 묶여져 있는 것을, 그것은 바벨탑 사건 이후의 기록으로 성경은 의도적으로 우리에게 저들의 가는 길이 어디였는지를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선택은 창세기가 끝날 때까지 계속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람을 선택하는 기준이 뭘까요? 성경은 이 사람들이 왜 택함 받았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설명을 보여주지 않아요. 그러나 몇 가지 설명이 나올 때마다 확인하는 것은 여러분 대부분 선택, 특히 아브라함과 야곱의 선택을 살펴보면 하나님이 인간의 행위나 성품을 근거로 인간을 선택하지 않았음이 확실하게 드러나는 거예요. 결국 선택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택자가 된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이 은혜가 얼마나 감격스럽고 우리의 평생의 찬송의 내용일 수밖에 없고, 또한 이 은혜로 인하여서 택자의 삶은 안정과 평강을 누리게 된다는 사실을 확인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실에 여러분의 모습은 어떤 모습으로 감사하고 있습니까? 셈의 자손들은 메소포타미아와 시리아를 지나 아라비아에 거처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셈의 아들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입니다. 여러분, 대부분 고대 시대에 잘 알려진 대표적인 민족들이에요. 여러분, 이 민족들은 오늘날도 그 이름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엘람은 메소포타미아 동쪽에 큰 나라를 이룬 민족입니다. 은하학적으로 보면 엘람은 셈족에 속하지 않아요. 앗수르는 우리가 잘 알듯이 메소포타미아 북쪽에 있는 유명한 민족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함의 족보에 앗수르가 나왔잖아요. 어디에서 나왔어요? 니므롯이 그의 지경을 넓힐 때에 앗수르에도 큰 성을 세웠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앗수르는 함의 종족입니까? 아니면 셈의 종족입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함의 자손과 셈의 자손이 같은 지역에 거주한 거예요. 룻은 소아시아 리디아인을 말하고 시리아는 아람 민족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23절은 셈의 3대째 족보로 내려가고요. 아람의 네 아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우스는 욥의 고향이죠. 마스는 레바논 산맥 맞은편 마슈 지역을 의미합니다. 24절에서는 아르박삿, 셀라, 에벨로 이어지는 족보를 소개하죠. 26절 이하는 에벨 이후 벨렉과 욕단으로 나누어지는 족보를 소개하고 그 이후에 욕단의 아들 13명이 소개되면서 끝이 납니다. 여러분, 욕단의 아들들은 아라비아 지역에 살았던 거죠. 여기에도 함의 후손들과 동일한 종족이 나와요. 누구죠? 우리가 앞에 스바와 하윌라가 함의 종족이었다는 것을 보았어요. 그들은 아라비아 남부에 있는 종족으로 이들도 함의 종족과 같은 지역에 거주한 것이죠. 오빌은 성경에서 금 생산지로 유명한데 아프리카에 위치한 소말리아 지역으로 보입니다. 요밥, 또 여러분, 아라비아 반도 남쪽에 위치한 민족입니다. 여러분 30절을 보면 욕단의 아들들이 거주한 지역을 메사에서 스발로 가는 길에 동쪽 산이었다라고 하였는데 정확한 지리는 오늘날 알 수 없지만 이 지역들도 아라비아 남쪽인 것으로 보입니다. 32절 말씀 우리 같이 읽을까요? 32절, 우리 31절부터 32절까지 같이 읽읍시다. 마지막 부분 시작. 이들은 셈의 자손이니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이들은 그 백성들의 족보에 따르며 노아 자손의 족속들이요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더라. 여러분, 노아의 자손으로부터 홍수 이후에 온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노아의 자손들의 족보를 시작할 때부터 확인하는 내용으로 결국 오늘 본문의 결론이죠. 하나님이 인류에게 번성의 축복을 주셨음을 다시 한 번 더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로써 우리는 세상의 모든 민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땅을 받았음을 알 수 있고요. 하나님이 각 인종과 민족들로 살아갈 땅을 구분하여 선을 그어 주셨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하나님은 그 민족을 번성하도록 축복하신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도 사실 땅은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리고 땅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은요, 땅을 주세요. 그리고 그 개인에게도 하나님은 땅을 주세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농사 짓지 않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관심이 멀지만은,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민족을, 대한민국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있으셔서 이 땅에 살도록 땅을 허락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땅을 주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그 땅을 주실 때에 하나님의 목적은 그 땅에 번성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께서 그곳이 풍요롭고 아름다운 땅이 되도록 우리에게 계획하고 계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목사님, 저는 땅이 한 평도 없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염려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살 수 있는 땅을 지금도 주세요.
물론 요즘은 뭐 땅이 농사 짓는 땅이 아니기 때문에 사람마다 자본으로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사는 집으로 가질 수도 있습니다만, 여러분, 민족들을 축복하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도 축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땅을 주세요. 그리고 그 땅을 풍요롭게 하시도록 자녀의 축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이 축복이 우리에게, 특별히 이제는 새 예루살렘인 우리에게 머물고 있다는 이 사실 앞에서 좌로나 우로나 여러분 치우치지 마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하신다. 땅으로도 축복하시고 자손으로도 축복하신다. 여러분, 이 땅과 여러분 자손의 축복은 우리 화정충현교회 모든 성도들 가운데서는 충만하게 누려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이후에 알게 되겠지만 사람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축복을 거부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어떻게 거부합니까? 땅에 주신 자신의 영역을 찾아서 흩어지기를 원치 아니하고 땅에 흩어지기를 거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하세요. 사람들은 다시 사면으로 흩어졌고요. 셈과 함과 야벳을 통해서 태어난 민족들은 축복의 예언 또는 저주의 예언을 만나게 되는 것이 세계사인 거예요. 그런데 앞에서 확인했듯이 여러분, 함 후손의 거주지역과 셈 후손의 거주지역이 많이 중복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 이방 민족은 이스라엘 민족과 가까이 있는 것이 축복인 거죠. 여러분, 이후에 전개되는 역사는 이방 나라의 축복은 이스라엘과의 관계에 달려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함의 자손과 셈의 자손이 가까이 사는 것은 저들도 이스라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복받게 하시려고 붙여주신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성도가 머무는 곳은 성도 개인이 머무는 곳이 아니라 역사의 줄기가 성도에게 찾아왔고 그 구속사의 줄기가 성도를 통하여서 그가 머무는 곳에서 다시 퍼져나갈 때에 여러분, 아직도 교회가 이 땅에 희망이고 하나님은 교회를 쓰시고 아직도 성도가 이 땅에 희망이고 축복의 통로이어서 하나님은 성도의 머무는 곳을 사용하신다는 사실이에요. 모세는 함과 야벳과 다르게 셈족에 대해서는 세상적인 영웅담을 하나도 소개하지 않아요. 함과 야벳이 능력이 셈보다 뛰어나서가 아니에요. 여러분, 셈이 함과 야벳의 자손들보다 능력이 부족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구속사의 대표적인 주역으로 하나님이 셈의 자손을 사용하시는 그 자체가 너무나 놀라운 인류의 최고의 영예고 성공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오롯이 셈의 자손에게 보여주는 하나님의 말씀은 나는 너를 구속사의 주역으로 사용하노라. 그것을 보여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에서 인간적인 영웅이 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구원받아 그분의 사역을 감당하는 도구라는 이 분명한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물질의 축복도 받고 또 성공의 축복도 받기를 바라지만 여러분, 그것보다 더 원하는 것은 구속사의 주역으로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명자로 쓰임받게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든 신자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아 새 이스라엘이 되었고 새 이스라엘의 축복을 받은 거죠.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의 구속사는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성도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구속사의 주역이 이제 성도 여러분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구속사를 성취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구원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구속사를 이어갈 주역으로 오늘도 우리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축복 계획이 성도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어 가시기를 그렇게 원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신실한 성도들이 셈의 자손들에게 주셨던 구속사역을 감당하는 대표자들입니다. 셈의 후손들을 통해 아브라함 공동체, 모세 공동체, 이름만 들어도 감동이 되는 다윗 공동체, 그리고 마지막 오순절 공동체가 설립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한 성도들에게 세상의 출세와 복을 누리는 것보다 더 가치 있는 구속사의 주역으로 가치 있게 사역할 수 있도록 뜻하시고 능력을 주시고 비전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근신하고 깨어 있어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근신하고 깨어 있어서 성도 여러분이 머무는 곳마다 예배가 회복되고 사랑으로 하나 되고 이웃이 회복되고 무엇보다도 구속사의 주역으로 쓰임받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